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좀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일단 요거 제목부터 일단 보고 가시죠. 자, 디비투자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왔는데, 자, 삼성전자 삼십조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 예상, 예정은 아니요, 예상한다. 왜 예상하는지에 대한 근거는 당연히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이천십사 년도에 요 표 한번 보시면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십삼 년부터긴 한데 본격적으로 이천십사 년 삼 조, 십육 년도에 십일 조, 그 다음에 십칠 년도에 십일 조 오천억, 십팔 년도에 칠 조 요렇게 해서 어, 십사 년도에 이건희 회장이 예, 심근경색이 발생을 해서 요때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삼성전자가 삼십조 원이 넘는 자사주 매입을 진행을 하고 전량 소각을 했어요. 뭐 그 당시에는 뭐 주주 적극적인 주주 환원의 일환이라는 뭐, 뭐 어떻다 저떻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예, 그 가장 효과적으로 총수 일가의 지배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삼성전자 오너 일가가 어떻습니까? 상속세를 납부하기 위해서 자사주를 어떻게 했습니까? 팔았죠. 그래서 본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을 팔았기 때문에 이제, 이제 지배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예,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자사주를 소각하는 게 가장 어, 합리적인 방법이다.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그 방법을 쓸 가능성이 예상이 된다. 뭐 그런 내용인데, 자, 일단 요, 요거 그럼 예전에는 어땠느냐? 예전에 그거 일단 여러분 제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십사 년도부터 해서 십육 년도, 십칠 년도 해서 지금 자사주 소각 규모가 총 합쳐서 한 삼십 조 가까이 됐는데 십칠 년도까지 보시면 거의 한 이십오 조 가까이 됐죠. 자, 그러면 그때 주식 어땠습니까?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십칠 년도까지. 자, 보시면 이게, 어, 삼성전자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인데 쭉 십사 년도는 자사주 소각을 그 많이는 안 했죠. 자, 십육 년도, 십칠 년도에 자사주 소각을 한 이십이 조 가량을 해버렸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예, 십육 년도, 십칠 년도 주가가 상당히 많이 상, 물론 이게 뭐 그 당시에 어, 뭐 자사주 소각 때문에 그랬다, 뭐 꼭 이게 다다 그건 아니에요. 요때 또 반도체 호황 요런 것도 있습니다. 있는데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자사주 매입 기간에 소각 한 삼십 조 가까이 하는, 이십오 조 가까이 하는 기간에 뭐 어쨌든 이렇게 주가는 그 기간에 똑같이 어쨌든 그 기간 대비로 보면 이렇게 올랐다라는 거 일단 여러분들께 설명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예전에 있었던 일이, 일입니다. 예, 예전에 요 기간 동안 있었던 일이고, 자, 일단 음, 총수 일가의 삼성전자 어, 지분 변화 예상도입니다. 기존에 한 오 점 사오 퍼센트가 되었는데 최근에 어, 상속세 재원 마련 때문에 지금 한 사 점 구오까지 내려갔어요. 그래서 다시 오 점 사오로 가려고 하면 한 삼십조 원대, 어, 기존 지분율 회복 위해서는 지금 삼십칠조 원 정도 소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뭐 십사 년, 십육 년, 십칠 년 그때 한 이십오조 규모보다는 훨씬 더 많은 규모를 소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 오너 일가의 상속세 납부에 따른 지분율을 회복하기 위해서 대규모의 자사주 매입 그리고 소각을 진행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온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사주 매입 소각은 지배력 유지를 위해서 유일한 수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대주주 지분, 지분율을 가장 효과적으로 올릴 수 있는 이 방법을, 어, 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과거에도 그렇게 해왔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에 대해서 오늘, 어, 김수현, 예, 디에스투자증권 리서치센터장은 경영권 분쟁의 모든 것 이 보고서를 통해서 메모리 반도체 업황 회복과 수익 개선 이후에 예상되는 삼성전자의 이 자사주 매입 소각 규모를 최소한 한 삼십조 원 정도, 어, 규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어, 삼성의 총수 일가는 지금 사 차 상속세 납부 준비를 위해서 삼성전자 지분 매도 계약을 맺었는데요. 어, 총수 일가의 삼성전자 지분율은 기존에 보시는 것처럼 오 점 사오 퍼센트에서 사 점 구오 퍼센트로 하락을 했죠. 그래서 상속세 납부를 위한 지분 매각으로 총수 지분율은 하락을 하고 회사가 다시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면서 총수 지분율을 회복한다. 이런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회사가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해버리면 또다시 지분율이 오 점 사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거예요. 뭐 어쨌든 뭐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도 나쁜 건 아닙니다. 여러분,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하락한 총수 일가 지분율을 기존 사 점 오 점 사오 퍼센트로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자사주 매입 소각 규모는 약 한 정확하게 금액으로 따지면 삼십칠조 오천억 원입니다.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또 우리가 여러분 제가 요 말씀을 좀 꼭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지금 삼성전자 칠만 원 초반대 기준으로 삼십칠조 오천억이라는 이야기지. 자, 삼성전자 이제 내년에 실적 좋아지고 외국인들 매수세에 어, 그래? 지분? 그래? 우리 <laughs> 그러면 우리가 좀 더 사주지 이러면서 만약에 삼성전자 주가가 지금 뭐 칠만 원대인데 십만 원이 가면, 그렇게 되면 자사주 매입 소각 규모가 오십조 원이 돼야 되는, 또 이런, 물론 이것도 어디까지나 예상이긴 하지만 삼성전자 주가가 여기에서 좀 더 올라가 버리면 자사주 매입 소각 규모도 더 올라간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수익을 내고 이제, 이제 영업이익이 많이 올라가고 하면 상당 부분을 자사주 매입으로 소각할 가능성도 상당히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전자는 향후에 제가 봤을 때 최소 삼십조 원의 자사주 매입 후 소각이 예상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삼성물산 역시 자사주 매입 소각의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 이 사 차 상속세 납부 준비를 위해 이부진 사장은 삼성물산 지분 영 점 육오 퍼센트에 대한 매각 신탁 계약도 체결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로써, 이로 인해서 이제 총수 일가의 삼성물산 지분율은 기존의 삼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삼성물산도 삼십일 점 일 퍼센트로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보다는 그 이제, 어, 감소폭은 좀 줄지만 어쨌든 삼성물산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 어, 디비투자증권에서는 올해 초 삼성물산은 향후 오 년간 보유 중인 자사주를 전량 소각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올해 초에. 그래서 지분율을 가장 효과적으로 올리는 방법으로, 어, 보통 상속세를 납부하죠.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총수 지분율이 하락을 하죠. 상속세 납부를 하니까. 그래서 이제 지-, 주식을 팔아서 해야 되니까 본인을 그 지-, 그 지분율을 하락하고, 그 다음에 자사주를 소각하고, 그래서 총수 지분율 회복의 고리가 다시 이제, 어, 이제 회복되는 그런 고리로 계속 돌아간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어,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도, 어, 지금 이제 오 점 사오 퍼센트로 다시 자사주를 소각해서 이렇게 되면, 어, 이제 오 점 사오 퍼센트로 이제 다시 돌려야 되는데, 어쨌든 우리가 그렇습니다. 어, 국회의원은 뭡니까? 국회의원의 가장 큰 어떤 관심사는 제 다음번에 당선되는 게 가장 큰 관심사예요. 그리고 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다음에 다시 정권을 가지, 가지려고 가장 모든 수를 다 쓰죠. 어, 뭐 특히 뭐 독재자인 경우에는 더 심하고요. 그렇게 자기 정권 유지하는 게 가장 큽니다. 물론 삼성전자 총수 일가가 독재자라고 이런 그 표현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 총수 일가의 가장 큰 관심사는, 예, 가장 큰 관심사는 뭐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이익을 많이 내고 뭐 잘 나가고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 가장 큰 관심사는, 예, 삼성전자에 대한 지배력, 이, 어, 어떤 총수로서의 영향력이 훼손되지 않는, 그게 가장 큰 관심사라고 봤을 때, 어, 이번에 자사주 매입 소가 매입은, 자, 삼성전자 지금 칠만 원 기준으로 해서 삼십칠조 오천억 원이면 삼성전자가 외국인들이 좀 파이팅 넘치게 사준다면 정말 오십조까지 최대 자사주 지분을, 어, 매입해서 소각해야 되는 그런 일도 물론 어디까지나 가능성이긴 하지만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